자, 대한축구협회 첩첩 산중입니다. 감독이 없는 채로 벌써 반년 가까이 시간이 흘러갔고요. 그 긴 시간 동안 차기 대표팀 감독 선임을 위해서 불철주야 애를 썼지만 성과가 없었던 전력강화위원회도 사실상 해체 수순에 지금 이르렀습니다. 그 전력강화위원회를 이끌었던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사임을 했는데 뭐 협회에서 전혀 붙잡지 않았고요. 자, 오늘 서우정 기자와 함께 관련된 얘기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해성 위원장 네, 사표는 뭐 수리 뭐 이거 따질 거 없이 그냥 처리가 됐다 봐야 되는 거죠 지금.
네, 본, 본인이 회장과의 이제 직접 미팅을 통해 가지고 의사를 표명했고, 뭐 수리하고 그런 거 할 거 없이 의사가 더 이상 없고, 또 정해성 위원장이 물러남과 동시에 그 전후로 여러 위원들도 사퇴 의사를 다 주르륵 밝혔기 때문에, 예, 어, 이건 이 지금 전력강화위원회는 와해가 됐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음. 전력강화위원회가 사실 그 기대를 모았던 것은 약간 독립된 기구의 성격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네, 협회 조직도를 봐도 독립기구예요.
협회, 네. 협회 내부에서, 왜냐하면 협회에서 가장 원했던 것은 그 대한축구협회 그리고 정몽규 회장이 시스템을 무시하고 전력강화위원회, 그러니까 전 국가대표 감독 선임위원회를 좌지우지한다. 이런 시각에서 탈피하고 싶었기 때문에 독립기구를 만든 것이고, 그래서 정해성 위원장이 어, 단독으로 직접 위원들을 섭외를 해서 꾸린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원장이 나간다는 것은 그 위원장이 불러 모은 위원회의 위원들 역시 뭐, 네, 뭐 절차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해체가 됐다고 봐야 되는 게 맞고요. 대한축구협회 이임생 기술이사가 이어받아서 진행을 하는 형태로 네, 갔습니다.
네, 바통을 넘겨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정해성 위원장이 사임을 했다는 거는 그 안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의미라고 저는 해석이 되거든요.
네,
그런 상황이고, 또 그 안에서 여러 썰들, 뭐 국내 감독, 거의 홍명보 감독을 지금 거론하고 있는데 홍명보 감독 선임하려고 했지만 실패했다. 어, 호주 국가대표 그레엄 아놀드 감독을 지금 뭐 일부 관계자들이 내정을 하고 이 사람을 계속 밀고 있다. 혹은 뭐 내부 안에서 심각한 갈등이 있다. 이게 다 어떻게 보면은 근거가 조금씩은 있는 이야기들이더라고요.
음, 그렇죠.
이런 것들이 충돌하면서 결국은 정해성 위원장이 어, 내가 뭔가를 지금 결정을 하고 할 수 있는 서포트 되는 힘도 없고, 예, 그런 차원에서 이제 지금 포기를 해버린 그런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뭐 협회에서 봤을 때 너무 전력강화위원회가 일을 못하고 답답하니까 우리들이 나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일을 못하고 결국 좀 뭔가 성과가 없이 물러나게 된 그 이유 자체를 대한축구협회에서 제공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 저는 굉장히 좀 아전인수격인 해석이라고 보고요.
음.
전력강화위원회가 결국 유명무실화가 된 결정적인 이유는 일단 뭐 여러 가지 외부 얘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부적인 논의를 거쳐서 도출했던 일 순위 후보 제시 마쉬 감독 선임이 불발이 된 게 치명타였죠.
네. 그 치명타였죠.
네.
저는 이제 방송에서도 사실 그걸로 인해서 우리는 골든아워 끝났다라고도 얘기 드렸고, 과연 제시 마시보다 더 나은 후보와 우리가 접촉을 할 수 있을까? 그 제시 마시하고는 엄청나게 교감을 쌓았었고, 어, 정해성 위원장도 그 하루 사이에 두 차례 이제 미팅을 갖고 거의 양쪽에서 확신을 가졌고, 그 다음에 제시 마쉬 감독이 황희찬 선수도 직접 만나지 않았습니까? 어, 저 제가 이제 제시 마쉬 감독의 그 협회와의 접촉을 이제 도와준 관계자한테 만나서 전후 얘기를 들었는데, 결국은 거의 될 수 있었던 것들이 그 실무, 실무 면, 그 저기 면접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협상. 실무 단계 협상에서 결국은 깨져버렸고, 또 좀 의외의 얘기를 들은 게 캐나다 축구협회로부터 받는 연봉이 대한축구협회로부터 제시받은 연봉보다 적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제시 마쉬 감독이 한국행에 대한 굉장히 큰 의욕과 또 조건 면에서도 나쁘지가 않았는데 떨어져 나간 것은 그 이제 실무 협상 때 어떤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그때부터 이제 정해성 위원장도 뭔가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의 동력이라든가 신뢰라든가 이런 게 많이 꺾인, 꺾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리스트만 넘긴 것이 아니라 상당히 협상 진전을 많이 해서 싸인만 하면 되는 단계로 대한축구협회로 토스를 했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전력강화위원회 안에서 제시 마시와 직접적으로 대화가 되는 어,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설득을 하고 얘기를 해서 어, 우리가 사실 뭐 캐나다보다는 높은 연봉일 수 있지만 제시 마쉬 입장에서 보면 그다지 금전적인 메리트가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여러 가지 어떤 그 상황, 자기 커리어를 다시 한번 리바이브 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거니와 또 우리 대표팀이 보유하고 있는 좋은 선수들, 또 인연이 있는 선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잘 맞아서 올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아직까지는 명확하게는 알려지지 않은, 저희가 들은 건 있지만 그것도 다 추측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알려지지 않은 이유로 제시 마쉬 감독과의 어, 교섭 과정에서 제시 마쉬 감독이 마음을 완전히 돌려버리는 일이 있었고 어, 그렇게 무산이 되면서 전력강화위원회에서는 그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아 우리가 그래도 한국 축구에 기여할 수 있는 결과를 냈고 성과를 냈다.
네. 네. 굉장히 좀 고무적이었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제시 마시라는 사람과 그 정도까지 진척을 시켜가지고 이제 실무단위 협상으로 넘겼을 때는 거의 구십 퍼센트 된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엎어져 버리니까는 상당히 내부적으로 혼란이 컸었죠.
음. 네, 그리고 좀, 네, 국내 상주기가 상주 의무 여부도 결정적인 이유는 아니었던 걸로 어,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전 그 전력강화위원회와의 얘기 과정에서 나오지 않았던 문제들을 약간 그 제시 마쉬 입장에서는 트집 잡는 느낌이 드는 어떤 그런 게 있었다고 해요. 아무튼 그런 과정에서 결국에는 뭐 과정은 이미 지난 거니까 무산이 됐고, 그 뒤로는 전력강화위원회에서는 상당한, 네, 이제 그 뭐랄까요, 혼돈에 빠지게 된 거죠.
이 정도로 우리가 판을 깔아주고 준비를 했는데 이거에 방점을 못 찍어?
네.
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는 딜레마지만 그 면접 미팅 이 부분하고 실무 협상하고가 이원화가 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오는 간극으로 인해서 실패했다는 점. 그래서 이제 정해성 위원장이 이제 오월 다시 이제 준비에 들어갔을 때는 협회에다가 나도 그 실무 협상에 들어가서 내가 같이 하면서 마침표를 찍겠다라고 요구를 했다고까지 하잖아요.
네.
예, 그 정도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불신이 존재를 했던 상황입니다.
어, 제시 마쉬 감독은 지금 뭐 캐나다 부임을 해서 코파아메리카 팔 강에도 올라갔고, 뭐 프랑스하고 평가전도 영 대 영으로 비기기도 하고 나름 잘 적응을 해 나가고 있는데, 우리는 그 사이에도 전혀 지금 차기 감독에 대한 어, 진척이 없는 그런 상황이 좀 돼버렸는데, 최종 또 후보를 또 추려야 되기 때문에 그 작업을 진행을 해서 뭐 열여섯 명, 뭐 열두 명 해서 마지막에 또 최종 추가된 사 인까지 해서 추려가지고 한국 감독 한 명이 포함된 사 인의 최종 명단을 대한축구협회에 보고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정해성 위원장이 물러나는데, 어, 일단 공은 축구협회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전력강화위원회라는 약간의 독립적인 성격을 띤 기구를 만들어서 진행했던 시간은 다 그냥 낭비가 돼버린 셈이고, 협회에서 주도적으로 하게 되는데, 그래도 서호정 기자가 저희 출연에서 얘기했던 그래도 가장 신뢰할 만한 협회 내에서 거의 유일한 능력도 있고 신뢰할 만한 인사인 이임생 기술이사가 어쨌든 주도권을 갖고 가는데,
십육 인 리스트 안에서 다시 좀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네, 협회에서, 아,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올린 인원을 사실상 거의 초기화하고, 예.
네. 다시 원점으로, 네, 초기화, 다시 세팅을 다시 제로로 돌리고 십육 인에 대한 기술 평가를, 어, 전강위 위원들이 아니라 이임생 기술이사를 포함해서 이제 극소수의 사람들이 뭐 최근에 또 대한축구협회가 이제 기술 철학에 대한 발표도 했었잖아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적합한 인물에 대한 평가를 했고 거기에서 이제 두 명의 후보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네.
그 두 명의 후보가 지금 단독 보도로도 나왔는데, 에, 구스포엣, 예, 선수 시절에 뭐 첼시, 토트넘 등에서 맹활약했었고 최근까지 이제 그리스 대표팀 감독을 했던 구스포엣 감독, 그리고, 어, 다비드 바그너, 예, 전 노리치 시티 감독, 뭐 허더스필드를 이끌고 또 프리미어 리그에서 굉장히 또 돌풍을 일으켰었죠.
네. 네.
이 두 명의 후보에 대한 기술 평가 부분에서 이 두 감독이, 어, 이임생 기술 이사의 어떤 기준에서는 최상위권에 있었다고 하고요. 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리스트를 갖고 지금 유럽으로 가서 면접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 보도가 이미 많이 나왔습니다. 썬덜랜드 시절, 이게 참, 왜냐하면 최종 후보군에 있었던 외국 감독들이 저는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는데, 한국 선수들하고 일을 해본 감독들로만 추려가지고 그, 어, 평가를 했더라고요.
다 또, 음, 음,
근데 구스포엣 감독은 다들 아시다시피 썬덜랜드 시절에, 네, 또 선수 시절에 토트넘에서 활약을 했었던 경력이 있는 분입니다.
음. 기성용을 아주 잘 썼죠. 아, 예.
우루과이 국가대표로 또 활약을 했었고,
선수 시절에는 토트넘보단 첼시에서의 활약이 더 좀 유명했죠.
더 우리에게 알려져 있죠.
예, 유명했죠.
네. 그리고 그 또 다른 후보자라고 할 수 있는 다비트 바그너 감독. 저는 처음에 바그너 얘기가 나와서 지금 그 나겔스만 감독 수석 코치로 있는 독일 대표팀의 그 왕년의 공격수 출신인 그 바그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최근에 노리치 시티 이부 리그, 잉글랜드 이부 리그죠.
음, 음.
노리치 시티 감독에서 물러난 고 바그너 감독, 예, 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두 명을 자체 기준에 의해서 어, 지금 평가를 내려서 최우선 두 명으로 꼽고, 지금 어쨌든 칠월 초 중순 무조건 하겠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지, 네, 지금 갑자기 유럽 가서 어, 제삼의 인물을 만나지 않는 이상 이 둘 중에 한 명이 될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높은데,
네. 일주일 안에 하겠다. 네. 우리 대표팀에 지금 연봉을 뭐 세전 이백오십만 달러 정도로 지급하고 데리고 올 수 있는 수준의 감독이라는 게 유럽에서 잘 나가는 감독 절대 못 데려옵니다.
음, 그렇죠.
예.
근데 벤투 감독하고는 비교할 수준이 안 되는 감독들이긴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커리어가 좀 꺾이는 감독을 데리고 올 수밖에 없다고 한다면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이 뭐야, 이임생 기술이사와 그 분들이 팀에서 한 기술적인 평가 부분에 대한 내용이 아마 이게 이제 선임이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한 정보를 이제 어느 정도 공유를 하면서 브리핑을 하겠죠.
네.
거기에서 이제 어떤 설득력을 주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은 그렇게 선임한 감독을 그럼 우리 기술, 우리 조직에서 어떻게 케어하고 서포트를 하면서 성공으로 이끌어 갈 수 있을까? 이게 결국은 중요한 사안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렇습니다. 뭐, 어, 그래서 지금 저는 그 후보로 오르는 감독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반대하는데 이게 아니라 누가 오든 일단 우리가 신뢰하고 또, 어, 우리가 클린스만 때 봤지만 어떤 감독이 오든 그 감독이 이 일에 집중하고 최선의 성과를 뽑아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네.
클린스만처럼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그냥 어떻게 지멋대로 하고 다녀도 아무도 통제 못하는 상황이 안 되게끔 잘 협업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노리치 우리 팬, 네, 루크 부처 얘기를 들어보면 좀 일단 노리치 시티라는 팀이었기 때문에 그랬을 수 있지만, 어, 근데 노리치 시티가 이 부 리그에서 경기를 했는데도 실점하면 한 골, 아니, 한 골 넣으면 잠그는 스타일.
네. 음,
그리고 팀 분위기가 좀 꼬라박기 시작하면 쉽게 헤어나지 못하는 스타일.
처지는. 음,
뭐 이런 건 있다고 하는데, 루크 부처 말에 따르면 클린스만보단 낫고 사우스게이트 감독보다 못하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음, 이 뭐야 그게?
그러니까 클린스만은 공통점이 있어요.
어, 미국, 독일 두 가지 국적을 <laughs> 시민권을 에,
네. 독일에서 태어난 미국인입니다. 네, 근데 클린스만은 미국인은 아니지만 이분은 미국 국적을 갖고 있는 분이고 미국 청소년 대표를, 아, 미국, 어, 성인 국가대표를 했던 분이고요.
어,
그리고 클롭 감독 시절에 그 도르트문트 이군 감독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허더스필드, 뭐 샬케, 스위스 영보이스, 뭐 노리치 시티 이렇게 좀 해외 생활을 좀 그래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거스포옙 감독은 그 최근까지 그리스 대표팀 감독을 뭐 했었습니다.
B팀, 예, 이군감. 네, 유로 본선 진출 실패하면서 이제 물러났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두 분 모두 어, 그래도 트렌디한 유럽 축구의 어떤 그 중심이라고까지 할 수 없을지 몰라도 중심을 오가면서 음, 나름 그 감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고 또 그 주변에 유능한 전문 코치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단이 왔을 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네, 음. 예. 그러니까 아까 얘기 드린 기술 평가 외에도 현실적으로 이 사람들이 한국에 올 수 있는 부분들, 연봉이라든가 얘기해 주신 코칭 스태프, 사단 구성을 어느 정도 규모로 가져갈 것인가, 그리고 뭐 한국 상주에 대한 적극적인 어, 생각을 갖고 있는가, 이런 것까지 이제 종합적으로 검토됐을 때 지금 현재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이임생 기술이사의 기준에서 부합하는 후보가 저 두 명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뭐 지금 닭 섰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것도 아니고 지금 와서 제시 마시보다 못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고.
아, 그럼 제시 마시를 우리가 놓쳤는데 뭐, 뭔 얘기를 더 할 거예요, 이제.
네. 그렇죠. 우리가 한 번도 우리 것이 아니었던 사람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상황인데 그 사이에 나왔던 얘기들 중에 좀 그, 어, 꽤 신빙성 있었던 게 이제 아놀드 감독 얘기잖아요.
에...
호주 대표팀에.
네.
근데 호주 대표팀의 아놀드 감독은 호주 내에서도 지금 인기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해요. 그, 네.
그렇죠. 이게 최근에 호주 출신의 아주 성공한 감독이 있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가 있기 때문에, 아, 호주의 지도자들이 괜찮나?
네.
라는 이미지를 갖지만, 뭐 그레엄 아놀드 감독은 저는 선수 시절에도 봤고 지도자로서도 이제 경기하는 것들을 여러 번 볼 수 있었지만 굉장히 좀 선굵은 축구를 하는 편이고 피지컬에 대한 그런 축구를 하는 편인데, 저는 다른 지도자도 아닌 아놀드 감독이 후보에 들어.
네네.
아놀드 감독은 삼 년 전인가 에프씨 서울 감독 후보로도 올라가지고 엄청 적극적인 협상을 해서 거의 올 뻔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지가 않은 감독이고 축구적인 스타일도 그렇게 막 세련되거나 디테일한 스타일이 아닌 것으로 아는데 이 감독이 들어왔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저는 의문을 가졌는데 여러 취재를 해보니까 아, 왜 들어왔는지에 대한 좀 나-, 이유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해하고 싶지 않은데 이해는 일단 됐어요. 그러니까 협회 내부에서 히딩크 감독의 추천 이야기, 그 히딩크 감독하고 또 친한 협회 고위 강-, 직원이 그 부분을 강력하게 좀 추천을 했고, 그러면서 어, 후보에 계속 들어와가지고 높은 위치에 있었다고 하는데, 근데 이임생 기술이사가 다시 평가한 그 안에 순위권에 못 든 걸 보면은 그런 이제 축구 내부적인 컨텐츠적인 평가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굉장히 좀 좋은 감독분들 경험 많은 분들 언급이 많이 됐지만 어쨌든 대한축구협회에서 우리 전문가들이 분석을 한 결과를 일단은 좀 믿고 어, 그 최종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는 그 두 분이 선임이 됐을 때 지지를 해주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은 하고요. 다만 이렇게까지 오는 과정에서의 어떤 그 많은 문제점들이 반복이 되고 있는 것은 앞으로도 또 이런 비슷한 일이 없을 거란 보장이 없고 결국에는 협회의 리더십의 문제가 있다는 거.
음. 네.
네. 그리고 그 아래에서 협회의 어떤 고인물들, 뭐 이번에 홍명보 감독이 그 주말 경기 앞두고 아주 센 인터뷰를 했잖아요.
다음 페이지, 예, 보여주셔야죠. 협회에서 누구도 정해성 위원장을 지원해주지 않았을 거란 생각이 들고 그렇게 혼자 고립된 것 같다. 이 시점에서 위원장이 사퇴한다는 건 무언가 일이 있었다는 뜻이라고 본인이 추측된다는데, 그 다음에 약간 좀 디테일한 얘기를 했어요. 고위급 행정 직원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 일이 되지 않는다. 협회에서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행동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빨리 다른 선택지를 생각했으면 한다. 요게 좀 그 작심 비판의 아주 중심에 있던 내용이었습니다.
네, 어, 홍명보 감독이 말을 좀 아끼는 편이기도 하고, 이분이 대한축구협회에서 이제 감독으로도 일을 해보고 전무라는 어떤 이제 행정 업무의 그 최첨단에서 일을 또 오래 했던 분이기 때문에 그 상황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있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이거는 좀 뼈가 있는 얘기고,
음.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그레엄 아놀드 감독 선임도 이거하고 연결이 돼 있는 것 같고, 지금 아까 전에 이제 제시 마쉬 감독 선임 때 결국은 실무 협상에서 빠그러진 부분, 제가 볼 때 홍명보 감독이 얘기한 도와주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거기에도 함축돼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네.
네.
그 독립기구로서 어, 존재를 하려면 이게 대한축구협회가 없이 전력강화위원회는 아무 의미가 없는 조직이잖아요.
네.
서로 협업이 어느 정도 되고 의사결정과 어떤 전문적인 판단은 전력강화위원회에서 하더라도 행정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풀코스 지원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많은 부분들이 어긋나면서 전력강화위원회가 어, 모든 책임을 지금 다 짊어지는, 이 사단을 만든 것은 결국 정몽규 회장이고 대한축구협회인데 그걸 수습하려고 만들어진 조직인데 마치 대한축구협회를, 예,
네. 지금도 총구가, 총구가 결국은 전력강화위원회 특히 정해성위원장 쪽으로만 다 향해 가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표적으로 경험을 해본 대표적인 피해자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그리고 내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속속들이 어떻게 보면 잘 아는, 예, 어떻게 하는지 가장 잘 추측을 할 수 있는 그 감독, 그 사람의 입에서 저런 날선, 작심 비판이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뭐 빼박이죠.
네. 아, 그렇습니다. 뭐 계속 어떤 한 사람 타겟 삼아가지고 다 뒤집어 씌우고 내보내고 뭐 그런 다음 분위기 뭐 리프레시 한 다음에 또 가다가 또 잘못하면 또 내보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왔기 때문에 감독이 됐든 뭐 부회장, 회장, 그 이사진이 됐든 뭐 아니면 전력강화 위원장이 됐든 같은 패턴입니다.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서 반복적으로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문제는 더 위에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것이고요. 아무튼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대표팀 감독 예산 자체가 전혀 늘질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네.
어, 제가 어제 김판곤 전 위원장, 지금 말레이시아 대표팀 감독을 만나고 와서 한 시간 반 정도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다 풀어드릴 수는 없는데 방금 얘기해 주신 거 관련해서 얘기를 해드리면은 벤투 감독 선임 때 세후 이백만 달러 연봉을 준비를 했었대요. 그게 육 년 전인데 지금 우리가 알려져 있는 게 세전 이백오십만 달러입니다.
음.
이게 후퇴면 후퇴고 지금 감독들의 인건비 상승 등을 복합적으로 육 년 사이에 인건비 상승 고려하면은 오히려 더 좀 불리한 조건을 갖고 우리가 지금 계속 감독을, 좋은 감독을 선임하려고 좀 무리하고 있는 거죠.
음.
예, 그런 것도 안타깝고요.
그렇습니다. 뭐 에이치디씨가 스폰서 들어왔다고 하지만 뭐 실질적으로 좀 감독 부문 예산에는 보탬이 안 된 걸로 현재로서는 확인이 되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감독 선임 과정에서 우리가 어, 지난 몇 달 동안 좀 더 나아진 조건을 갖지는 못한 상태로 계속 협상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이고요.
그러니까 오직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우리 한국 축구 감독하면 뭔가 매력이 있어. 당신들 커리어에서의 새로운 전기점이 될 수 있어. 이것만 갖고 어떻게 설득을 하느냐고요.
음. 아무튼 이번에 그 홍명보 감독이 했던 얘기 중에 저는 굉장히 좀 와닿았던 게 그 부분입니다. 학습 효과.
음, 클린스만 선임해서 그렇게 실패해놓고서는 학습 효과가 없어?
네. 클린스만 감독 선임 과정에서 어쨌든 회장 직보로 내려왔던 라인이잖아요.
네.
그렇게 선임을 했고 결국 그랬기 때문에 협회에서 회장하고만 직통으로 얘기하는 클린스만 감독을 아무도 통제를 못하면서 클린스만이 한국에 있는지 미국 가는지도 모르는 이런 상태가 되면서 정말 개판이 났던 것인데, 지금 만약에 또 이런 식으로 낙하산이 되면 그런 얘기들이 돌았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우려를 좀 얘기를 했던 것이고, 어, 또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위에서 얘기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시스템을 무시하고 또 프로세스를 무시하고 가는 흐름이 느껴졌기 때문에 저런 발언을 굉장히 적시 잘 해줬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저는 홍명보 감독은 대표팀 감독 말고 어, 다음에 회장 후보 한번 도전. 출국을 이미 하셨다고 하니까 칠월 초 중순 요 목표를 맞추려고 협회에서는 애를 쓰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국내에도 이제는 과거에 그 정해성위원장 또래 분들 시대와는 다르게 해외에 네트워크도 있고 경험도 있고 해외 인사들하고 만나서 소통도 되고 이런 축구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좀 많이 접촉을 하기보다는 저는 가장 이해가 안 갔던 게 현업으로 K리그 감독을 맡고 있는 분들을 왜 부르는지 난 이해가 안 가.
네.
왜냐하면 시즌 중인데 자기 팀, 상대팀 분석하기도 바쁜 사람들한테 차기 대표팀 감독 선임을 위한 뭐 분석과 노력을
음. 맞아요. 얼마나 그분들이 열정적으로 마음은 있겠지만 그 시간이 어디 있어요.
마음은 있겠지만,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런 선임도 좀 아쉬웠고, 아무튼 그 과정에서도 나름 노력들을 했겠지만 분명히 출발부터 한계가 있었던 것은 맞고, 이번에 이렇게 실패했지만 우리 대한축구협회 제가 그 이십 년 넘게 이쪽에서 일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실패했을 때 실패에 대한 평가가 없습니다. 어떤 감독이 뭐 좋지 않은 성과를 내고 갔으면 이 사람이 왜 실패했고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에 대한 분석을 해놔야 그 다음 감독을 뽑고 뭐 좀 실패를 통해서 나갈 수가 있는 건데, 한, 한 걸음 그런 과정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 전력 강화위원회가 왜 실패했는지, 차후에는 그러면 대표팀 감독을 뽑아야 될 상황이 됐을 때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할 것인지 이런 매뉴얼을 만들 수 있는 그 밑거름이 된다면 저는 충분히 요 삼 개월의 시간이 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는데, 그렇게 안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 또 계속 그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 정리가 됐으면 좋겠고, 또 대표팀 감독 관련해서는 지금 일단 나가셨고 금요일 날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 과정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있다면 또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